이 신경인성 방광의 가장 좋은 치료법인 간헐적 도뇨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한지영 교수님, 이 간헐적 도뇨법이 어떤 치료법인지 좀 자세히 얘기해 주시겠어요?
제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예 소변줄을 계속 쭉 유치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그렇게 되면 소변줄로 인한 합병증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저희가 권고하는 사항은 소변 볼 때마다 보통 하루에 4번에서 6번씩 일시적으로 도뇨, 소변줄을 이용해서 소변을 배출해주는 방법을 간헐적 도뇨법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보통 합병증도 적고 장기적으로 방광 관리하는데 가장 유용한 방법이라고 하는데, 이 간헐적 도뇨법의 장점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네. 처음에는 환자분들이 이제 소변줄을 하거나 도뇨를 하는 거에서 거부감이 많이 심하신데요. 일단은 해보시면 소변이 배출이 안 되시는 분은 억지로 힘을 줘서 소변을 보는 것보다는 도뇨를 하시는 게 훨씬 편하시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이게 이제 보통 잔뇨 많아가지고 움직일 때 소변 지리시는 분들, 이 도뇨만 잘해도 훨씬 깨끗하게 소변 안 지리고 생활하는 데 있어서의 이 질이 엄청 많이 달라지는 거죠.
그렇죠. 삶의 질이 그렇죠.
삶의 질이. 근데 간헐적 도뇨법에 사용되는 이 도뇨관은 어떻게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일단은 시중에 나와 있는 도뇨관의 종류나 뭐 여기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일단 하기 전에 수분 섭취량, 소변량, 그리고 활동량이 많으냐 적으냐 이런 거에 따라서 도뇨관을 사용하기 전에는 비뇨의학과 전문의랑 충분히 상담을 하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뇨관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크게 얘기를 할 때 코팅이 되어 있는 것과, 그러니까 이 껍데기 표면에 코팅이 되어 있는 것과 코팅이 안 되어 있는 것으로 구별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어떻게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요도에 도뇨관을 넣으려고 하면은 이제 요도에 손상 없이 부드럽게 넣어야 되기 때문에 윤활 젤리라는 걸 바릅니다. 그래서 그런 윤활 젤리가 필요한 도뇨관이 코팅이 안 된 도뇨관이고, 코팅이 되어 있는 도뇨관 같은 경우는 도뇨관 자체에 그런 윤활 젤리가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바로 손쉽게 요도에 손상 없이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코팅이 안 된 도뇨관은 주황색 그냥 고무 카테타 그런 것들이죠.
그렇죠.
근데 코팅된 거는 이렇게 포장해서 바로 뜯으면 이게 물이 묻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가 뭐 다른 젤리 같은 걸 바르지 않아도 굉장히 매끈매끈하거든요. 쉽게 요도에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이거는 저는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되게 어우 되게 좋다 막 이랬었는데, 이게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립스틱 사이즈로 딱 빼갖고, 네, 네.
여자용. 사이즈가 작아서 젊은 여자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이게 이제 소변 주머니가 여기 이렇게 달려 있는 거죠.
주머니가 부착이 되어 있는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이제 남자분 거인데 되게 긴데 소변줄을 이렇게 방광에 끼면 일로 소변이 이렇게 차게.
따로 소변 주머니가 필요 없고, 네, 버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버려버리는 거죠.
네.
네, 버려버릴게요. <laughs> 도뇨관의 그 제품을 선택할 때 코팅이 또 중요한 선택 기준이잖아요.
그렇죠. 보통 이제 도뇨를 하시면 하루에 4번에서 6번 정도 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평균 여생 동안 보통 5만 번 정도 도뇨를 해야 되는데요.
엄청나게 하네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이런 계속 자극이 되면 요도 손상이 오고 그로 인해서 요도 손상이 자꾸 반복이 되면 요도 협착이 오고 그런 합병증이 생기기 때문에 카테터에 이런 이 윤활제가 균일하게 매끈하게 코팅되어 있는 게 도뇨관 선택에 아주 중요한 요점이 될 것 같습니다.
다 우리가 이게 설명을 해드릴 시간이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어떤 방법으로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선택을 하게 하세요?
일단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저희가 이제 비뇨기과 학회에 좋은 동영상이나 교육 자료가 있기 때문에 계속 이제 숙달하게 저희가 비뇨의학과 전문의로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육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다음 이 시간에는 이 간헐적 도뇨법을 어떻게 제대로 하는 것이 중요한지, 그리고 합병증과 감염의 발병률을 줄이기 위해서 도뇨법을 어떻게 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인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금방 다시 돌아올게요. I'll be back.